할렐루야! 하나님의 사랑이 여러분과 가정에 늘 함께 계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이번 주일은 본관 전기공사 때문에 사랑, 드림, 섬기는 교회가 연합으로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새로운 한 해의 첫 주일을 우리가 레위기 말씀으로 시작했는데요. 레위기 전체를 한 단어로 한다면 네, 거룩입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아, 그래서 우리가 지난주일 음식에 대한 규례의 말씀을 나누었어요. 어, 음식에 대한 규례는 단순히 이것은 부정하니까 어, 너희가 먹지 말아라 하는 것이 아니죠. 너희가 매일 먹는 음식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거룩을 배우라는 거예요. 음식을 통해서 세상과는 구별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라는 것입니다. 이번 주일은 아기를 낳은 여인에 대한 규례의 말씀인데요. 예배 가운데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을 조금 더 깊이 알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